아이 몰라. 아이 다다다다 나 쓸래. 다그다그다그 나 쓸래. 그냥 죽어줘라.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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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최후의 승자는 개폭격이었습니다. 아싸. 석유 이발료 먹는 줄 알았어.
유아, 아프지 마요, 유유.
아, 우리 석이님 말을 또 끝까지 들어주셔야죠. 근데 나도 아파요. 아, <clears throat> 마샤가 어느 영웅에 모르겠어요. 근데 그나마 굳이 따지자면은 유정 아닐까요? 유정 패시브가 끊겨버리니까. 마샤는 근데 카운터 용도로 쓰는 것보다 카운터를 많이 당하는 애라서 자기가 병원 가봐야지. 아, 이거 그래서 오늘 병원을 갔는데 아, 뭐 자꾸 큰 병원 가래요.
Fat lately?
자기는 해줄 수가 없대요. 그게 뭐야, 토했는데. 그래가지고 내일 다른 병원 가려고요. 아, 너무 근데 진짜 너무 귀찮아하는 게 너무 보여가지고.
Potatoes.
나 원래 막 그 있잖아, 평점 댓글 그런 거 절대 안 달거든요. 이거 방송 끝나고 겁나 달 거예요 진짜. 제대로 해가지고. 사이보그 카운터요? 모르겠네요. 근데 사이보그는 대처를 잘해야 돼가지고 걔는 조금 조금씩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를 해줘야지 뭔가 카운터 개념으로 패려고 그러면 안 돼요. 마샤 유정할 때 상대편으로 만났는데 편했어요? 아 진짜? 아, 난 뭐야. 나 마샤 했을 때 유정 나와가지고 겁나 재밌던데 진짜 괴롭히는 거.
Claude and Dexter are always ready if you've prepared your money.
막 무조건적으로 막 이기고 막 그런 건 않거든요. 근데 나중에 어떤 특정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유정 입장에서 마샤를 잡을 수가 없어. 패시브가 안 터져갖고.
Me?
마샤 이제 템 좀 떴을 때.
No, no, no.
아틀라스 오는 것 같던데? 이거나 되나?
There's a crazy rumor that my partner is a beautiful girl.
저번 방송이었나? 겁나 잘하는 아틀라스 있었죠. 패시브 극한으로 사용해가지고 패시브 활용하고 스턴 건 걸면서 5초 스턴 건 거는 아틀라스 하나 있었죠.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Lucky escape is what I'm good at.
스택이나 주화. 나 어차피 기본 인장이라서 mana가 안 딸려.
Gold is dear.
뭐야?
Diamond is dearer.
뭐하냐 여기서. 쟤 뭐야?
Neither can be given up, though.
아, 쟤 이상해. 쟤 이상해요.
Fire, Dexter!
아, 너 이상해. 아, 너 이상해. 너 이상하다고.
Stop!
아니 근데 하나비가 레벨이 왜 이렇게 높지? 거북이 차이가 이렇게 크다고?
Keep an eye on the enemies, Dexter.
야, 봐봐. 아니, 아틀라스가 여기 붙어있으니까 위에서 쟤네 팀이 버티지 못하잖아요. 너네 손해야, 그거. 나도 뭐 그렇게 큰 피해 보고 그런 거 아니야. 애초에 하나비를 잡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나 쫄았으니까요. 하나비 겁나 세니까.
There's a crazy rumor that my partner is a beautiful girl.
정신 차렸구만. 미안하다.
Let me have a go.
라인 손해보는 라나비.
Why?
거기서 kill 먹는 거 아니면 너 손해예요. 불이 나게 달려오겠지.
It's back, not armpit.
불이 나게 달려오겠지. 내 원숭이 더블 team 공격에 숨도 못 쉬겠지. 아싸, 복수 뺨. 뭐야, shield 뺐어요. 아, 이러면 레벨 차이 날걸? 아니네? 돈이 제가 더 많네? 뭐지?
Show me the money.
이게 거북이의 힘인가? 자, 이제 악마검 떠가지고 맞붙어서 하면 돼. 무조건 이기거든요? 나 개쓰죠 이제. 아이, 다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아이, 그리고 대체 비 언제 오는 거예요?
Show me the money.
아, 너무 더워. 아, 미치겠네.
Are you getting fat lately?
아, 왜 저래? 여기도 나다다다 쓰면 어쩌라고. 여기서 나다다다다다 나그나그나그나그 쓰면 어떡하려고. 야, 야, 야. 아, 랑마산의 고래가 떴어. 뭐하냐, 나와라. 나와, 나와. 포폴과 쿠파는, 포폴이 쿠파가 아마 늑돌일걸요?
Show me the money.
저 전판 고센 아니야? 라꾸라꾸? 라꾸라꾸잼? 라꾸라꾸잼?
Show me the money.
나 놀고 있지 않아요. Free deal 중이에요. 아. <clears throat> 미안. 펜니 라이트몬 대 실눈이요? 아이, 그거는 실눈이죠. 그건 국룰이라서. 아, 눈을 너무 활짝 뜨고 있어.
Claude and Dexter are always ready if you've prepared your money.
이스는 원숭이 던진 곳으로 이동. 아, 맞아요. 원숭이가 있는 곳으로 이 얘 뭐지? 클로드? 클로드가 이동하는 거예요.
Me? A thief?
아, 이제 또 왔네 저거.
No, I'm only
야, 근데 저거 마샤 뭐냐? 다 쓸고 다니네. 단판에 마샤 하고 싶게. 안 가, 이 자식아. <laughs> 아, 참네. 미치겠네. 야, 니가 뭔데 너 혼자 라인 지키고 있냐? 야, 야, 다 위에 있잖아. 다 위에 있잖아. 다 위에 있잖아. 갑자기 끌어들어갖고 뭐 궁 쓰려는 거야?
Show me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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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Gold is dear. Diamond is dearer.
이걸 살아? 좋았다.
Neither can be
어떻게든 야, 최대한 살았다. 근데 쟤네 용서가 안 돼. 산 게 아니라 쟤네 잡아야겠어. 야, 아트라스 분명 여기 또 숨어있거든 저거? 아니 정글 아니야.
No, no, no. I'm only following.
우리 얘는 오, 나이스.
Lucky escape? That's what I'm good at. Show me fire, Dexter!
아우, 안 죽어. 죽기 싫어. 그만 괴롭혀. 아니 우리 조합이 뭐냐?
The money.
아니 셀레나가 미드구나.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저 뭐야, 저 고센이 전판 고센이었잖아요. 내 이런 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쟤는 봐봐, 지금 고센만 보면은 고센 겁나 못하네, 고센 겁나 똥쟁이네 요렇게 말하잖아요. 이놈의 왜 노자들 같으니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이 고센이요, 전판에 뭐 14kill 0death인가? 혼자 날라다녔잖아요. 그 고센이에요. 이게 상황마다 다르다는 거
Hey there, Dexter says you're ugly, not me.
여러분들 이거 꼭 진짜 꼭 아셔야 돼요. 야야야야야야 야마 야야야 야, 이 자식아. 밑에 싸우고 있구만. 밑에 싸우고 있구만. 도와주러 와버리지. 그렇지.
Dexter, are you getting fat lately?
세이버 정글은 그냥 로밍이랑 똑같이 갈걸요?
Ha! Let me introduce you to my partner, Dexter!
아, 근데 그러기에는 나 지금 너무 잘 컸다. 아니 아까 전에 합류 안 하고 밑에서 꿀 빨았던 게 좀 큰 것 같아요. 오히려 합류했으면 거기서 무리하다가 나 죽었을 거야. 사실상 그냥 지금 사실상 한 5kill 한 거나 다름없어요. 한 4death 아낀 거야. 그리고
Prepared your money.
영주 먹고 있구나. 야, 허락 누가 해줬냐?
Show me the money.
나는 허락은 기억이 없는데 누가 해줬을까? 허락을. 어, 뭘 먹었네? 궁 쓸라고? 꿈도 꾸지 마! 골매나 내놔! 고마워. 아, 드디어 이기네. 안녕하세요. 하일로스 영상이요. 아이,
I'm home, Los Pecados.
그거 치트키인데. 아, 나 솔직히 말해서 나 이번 판도 졌으면 하일로스 뽑으려고 그랬거든요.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 약 파는 게 아니라 하일로스 하세요. 진짜 100번 하세요. 그 영상 하나면 끝났잖아요. 그 영상으로. 진짜 5000번 하셔도 돼.
Fire, Dexter!
아프지? 나 난공에서 볼락이야. 나 밑에서 컸다고. 뭐 우리 뭐 셀레나 뭐 힘 좀 빠졌어? 근데 어떡해. 아 뭐야. 야, 얘 이름 뭐였지? 아씨. 클로드가 잘 컸는데.
My partner is a beautiful
아, 이게 얘 이름이 왜 이렇게 헷갈리냐? 아이 몰라. 아이 다다다다 나 쓸래. 다그다그 다그 나 쓸래. 그냥 죽어줘라. 아니 나 뭐야, 나 템 그것도 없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끝내자.
Show me the money.
나 랑령의 포유를 안 갔었네?
Dexter, are you getting fat lately?
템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팔아야겠다. 아, 레아수의 흉갑을 왜 간 거야?
Show me the money.
아니 지금보다 훨씬 더 셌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아, 영주 먹는구나. 아, 나 이게 너무 문제야 진짜. 아, 씨. 아, 영주 또 놓쳤어 나. 아, 미안. 아, 영주 이번에 내가 놓쳤다. 나그 나그 나 뭐라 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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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그래 끝내자. 아, 그냥 영주는 줬는데 우리가 대신 포탑 가져왔잖아? 원딜 미드 밀어버리지요? 아니 kill을 먼저 먹고 mid를 밀어야죠. Kill도 못 먹고 게임 이기는 거 찜찜하잖아요. 아, 이게 몇 연 MVP야. 아. 스킨은 가지고만 있으면은 스킨 안 껴도 능력치 오르지 않아요? 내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190판에 96% 승률이요? 누가? 누구요? 우리 팀? 누구? 우리 팀 190판에 96% 있어요? 승률?
Whether on the field or in battle, teamwork is key.
아, 태클맨샷! 그렇지! 태클맨! 역시 꿀렁꿀렁 하일로스야. 아니, 이걸로 확실해졌습니다. 하일로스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아니, 근데 승률 그거 빠데 이제 적용 안 되잖아요. 패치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한참 전에? 아, 이게 공 두 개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맞죠? 관심사가 거의 없다 하셨는데 나라에 큰일이 생기면 그건 관심 가지... 아니요, 그냥 관심은, 아니 어떤 거든 저 관심은 다 많아요. 근데 티를 안 낼 뿐이지.
아, 근데 확실히 후프라가 날카로워요. 이거 여기 못 먹겠어. 이거 후프라 또 어디서 튀어나올까봐.
Freedom is something we have to seek with our own power.
아까 한번 제대로 낚이니까, 아, 이거 무조건이야. 이거 또 분명 또 근처에 있다고 지금. 내가 미끼가 될까? 내가 앙태클샷으로 한번 난리 쳐봐. 저 분명히 저기 있다. 지금 대기 중이거든? 자, 주신 너가 잘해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나 맞을 준비 됐어. 이제 나 이제 맞아요.
Eruditio Rangers are a premier team.
무조건 아, 뭐 저기 있네. 그렇지. 무한 궁극기. 무한 궁극기 센스. 사기 징작공이야. 이거 레기 진작공이야. 레기 진작공이라고 임마. 바로 따브르르 킬. 아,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브루노 지금 이게 넣는 딜에 한 3배 정도는 세거든요? 다른 브루노는? 왜냐면 제가 지금 공 2개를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 이걸 피해?
Pick up the pace.
이거 피한 거 좀 미라클임?
Out on the field.
이걸 피해? 아, 이거 좀 빠져야겠다. 근데 이거. 아, 이거 다이브 들어올 것 같은데?
Let's show them why I'm the captain.
마나, 아, 궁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저거 어떻게 버려 이거. 아, 이거 안 돼.
Powerball! Take 'em head on.
<laughs> 아, 뭐야. 아, 마나가 없다. 아, 활약하고 싶은데 미치겠네. 활약하고 싶은데. 블루도 튕기는 걸로 알고 있다. 어, 뭐야. 아, 마나가 없어요.
Keep your eye on the ball. Stay on the offense.
자, 튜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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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공. 그렇지. 튜공 센스.
Check out this footwork.
에이스다.
Let's get back in the game.
요즘 한국에서 지내면서 매일 10시쯤만 되면은, 아, 그거 물어보시는 거 그거잖아요. 아, 잘 시간 안 됐나? 그게 방송 켰다. 잘 시간이구만. 그거 아니에요?
Powerball!
아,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후프라는 그냥 얼굴 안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진짜 압박이 너무 크다. 막 티그릴이나 그런 애들은 솔직히 막 그게 막 기습의 의미를 많이 두진 않잖아요.
Eruditio Take mine.
아, 근데 얘는 이걸 피해? 보고 피했네.
Stay on the offensive.
아, 근데 후프라는 기습이 너무 세다.
Understood.
아, 그리고 이것도 스택도 많이 모아놔야 되잖아요. 싸울 때.
Freedom is something we have to seek with our own power.
Mechanic leg 이거 오지게 해놔야 되잖아요. 이거 있으면은 무한 치명타 아니야.
This isn't just a game.
It's a way of life.
아, 안되네. 근데 메카닉 레그 이거 풀 스택이었으면 잡은 건데. 하루를 마무리요? 아, 근데 솔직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플러스 저까지 해서 하루를 또 즐겁게 마무리하는 거는 제가 최고죠.
Saved again by Eruditio Science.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봐봐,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저 오프라 봐봐. 지금 전방에서 지금 또 우리 팀 짜증나게 하고 있잖아. 이거 열받아서 패버렸어요. 그렇지. 나도 활약했다.
Let's show them why I'm.
아, 이제 좀 제대로 된 딜 좀 나오겠다. 이거 빨리 절칼도 떠야 되는데 절칼은 안 가네? 윈드토커를 가네? 아니 근데 브루노는 절칼 뜨면 겁나 센 거 아니에요? 알파가 와준다면, 알파가 올 때까지 내가 버틸 수만 있다면.
Let's show them why I'm the captain. Powerball!
알파가 거의 다 왔는데 너 포탑이 없잖아요. 어, 뭐야 이거. 와! 어, 아! 아, 모콘 말고 너 다이로스가 더 싫어. 아, 조자룡도 좋긴 한데 재밌긴 한데, 아, 걔는 솔직히 재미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는데 없는 경우가 좀 더 많아요. 근데 핸드폰으로 이 게임은 핸드폰으로 해야 돼요. 다른 걸로 못해. 어떤 조준이요?
Freedom is something we have to seek with our own power.
나 완전 지금 개박살 나고 있는데 조준은 난 다 봤다. 나는 다 봤어요.
Play as a team, win as a team.
악랄한 놈 같으리라고.
Powerball!
애초에 폭격님이 고수인데 남들 템 따라하지 말고 폭격님 소신대로 가면 될 듯.
Whether on the field or in battle, teamwork is key.
그게 바로 고수의 템트리요? 만약에 제가 고수의 템트리를 고수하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그 와중에 라임 지렸고. 왜냐면은 거기서 개폭격 맛을 살짝 첨가하는 순간 모든 분들이 폭격님 그렇게 가면 안 돼요.
Eruditio Rangers are
폭격님 이때 이러고 가야 돼요. 이런 훈수가 오지게 나옵니다. 근데 고수의 템트리를 쓰면은 누가 뭐라 할 거야. 맞죠? 그들이 정답인데. 그래서 고수의 템트리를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할 거예요. 악령의 포효랑 탱커 킬러 중이에요. 악령의 포효가 낫죠. 탱커 킬러가 그거잖아요. 악마 사냥꾼의 검. 그거는 단일로는 효율 별로예요. 그거 막 골든 스태프인가? 그런 거랑 같이 해가지고 그좀 살짝 시너지템이라서.
Powerball!
Let's show them why I'm the captain.
아, 잊고 있던 킬의 감촉. 완전 제대로 잊고 있구나. 아, 주신한테 킬을 뺏길 줄이야. 주신 저 약한 딜인데 저거. 난 괴물, 아니 최소한 내가 진짜 주신한테 킬을 뺏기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후프라 갑자기 팍 튀어나올 것 같냐?
Keep your eye on the ball. Powerball!
아, 이 후프라가 진짜 이거 부시 플레이 잘하면 진짜 무서워. 상대 로밍의 4암살. 그거 근데 그 컨셉은 그거 아니에요? 한 번 꼬이면 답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애초에 그냥 실력 차이로 눌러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런 조합은.
How about an autograph in return? Take 'em head on!
미안하다. 그래도 자연풍이야. 자연풍이야. 그걸 뚫는구나. 오케이. 역시 모스코프야. 아프긴 또 애가 더럽게 아파요. 어, 뭐야. 어, 근데 한타 이겼네? 와. 그래, 이런 거 재밌어. 그러니까 조재룡이 이렇게 커서 야, 내가 너 지금부터 잡을게 하고 들어갔는데 잡잖아요. 이러면 재밌는데. <laughs> 와, 기지가 기지가. 그렇지. 오, 몰라, 나 물 밑으로 올라. 아, 나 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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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야, 저기 기지 좀 산다.
Saved again by Eruditio Science.
와, 나 하일로스 저거 그냥 킬 쓸어 담는 기계네 저거. 나 이제 만약에 진짜 나 킬 미션 딱 있잖아요.
This isn't just a game.
이건 하일로스를 고려 안 할 수가 없다. 저 천둥 매트 갔을 거 아니야. 어, 안 갔네?
Check out this footwork.
아, 하일로스 천둥 매트 어떻게 참지? 대신에 운명의 시계를 갔네요.
This isn't just a game. It's a way of life.
자연풍 있다 참고로. 야, 오라 그래. 모스코프 데리고 와.
Didn't see that coming. We're going all the way to the final.
이번에 자연풍 써줄 테니까. 자, 모스코프 자연, 어, 쟤는 있네? 봤죠 지금? 랭령의 포효 뜨자마자 박살내는 거 봤죠? 들어가라 그래요 이제. 이제 아까 전에 걔네가 알던 그 찔찔이 브루노는 끝났습니다. 아주 괴물이에요. 툭 쳐볼까? 툭 쳐볼까 그냥? 아니야, 막 그렇게 많이 치지도 않아. 그냥 나는 그냥 툭 쳐봐.
You should retire.
근데 니네 다 죽네? 예, 나 먹을게. Q0으로 먹을게. 이거 30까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Stay on the offensive.
야, 내가 먹는다 했지? 그럼 먹는 거야. 뭐야 저거? 못 미는 거 아니야? 설마 못 막아? 아니지? 하이로스 이스 아니요. 계속 켜놓으면 안 돼요. 그럼 체력 다 깎아요. 지금 절카를 지금 살짝 고민 중인 게 어차피 사기인 적 있으니까. 에이, 자연풍 쓰잖아 순간적으로 개세서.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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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최후의 승자는 개폭격이었습니다. 아싸, 최후의 승자 그건 나였어. 신발 팔아버려.
Is this allowed on the field?
신발 팔았습니다. 랄든 스태프 갔어요. 무한공속. 어?
Let's show them why I'm the captain.
기지 부실 거지롱. 기지 부셔. 아, 나이스.
Victory!